시월 십팔일 복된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사무엘하 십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왕의 요구를 재단하지는 않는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군사적 재정비를 진행하는데 그것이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 군대를 요압과 아비새와 그리고 잇대를 통하여서 세 분할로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이 강력하게 공언하는 것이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에게 더 이상 인간적인 계산은 없었기에 이 결단이 가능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는 오늘 본문 삼 절처럼 다윗에게 요구하는 것이 나가지 말라는 겁니다. 이제 민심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다윗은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요구를 온전히 수용하는데 여전히 안타까운 것은 동족상잔의 비극이 벌어질 것에 대한 염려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이 죽을지도 모를 상황이었기 때문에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는 것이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고 부탁하게 됩니다. 아비된 자의 당연한 모습입니다. 그렇게 다윗 왕이 군 지휘관들에게 부탁하고 또 명령하는 것을 백성들도 다 듣게 됩니다. 이제 에브라임 수풀에서 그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전세는 다윗 쪽으로 기울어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게 되는데 도망하기에 바쁠 수밖에 없는 압살롬이었습니다. 그렇게 도망하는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요. 그 노새가 큰 상수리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그 머리가 상수리 나무에 걸리게 되는데 그가 공중에 매달리게 됩니다. 이 광경을 한 사람이 보고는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달렸다라고 요압에게 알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 십오 절에서처럼 이 압살롬을 죽이게 됩니다. 다윗의 요청을 철저하게 무시하는 처사 아닙니까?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무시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단순히 부정으로 압살롬의 생명을 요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윗이 요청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 역시 죽어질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사함의 은혜와 함께 그 회복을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 은혜의 전달자로서 다윗은 스스로 일어서길 소망했고요. 그 첫 대상으로 압살롬이 되길 원했다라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요압이 이 모든 것을 자기의 생각과 경험으로 재단하여 결정하고 행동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그 행동은 여러분 죄일 수밖에 없어요.
이 일로 다윗 왕의 마음을 심히 아프게 하는 요압이 되고 맙니다. 내가 잘한 일이라 생각했던 그것이 오히려 왕을 더 힘들게 하는 상황에 마주하게 했다라는 것이죠. 그 결정과 행함의 기준이 하나님이 되어야 하는데 여전히 내 욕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왕의 요구를 내 생각대로 재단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오히려 무너지게 하는 지름길이 될 뿐이다라는 거예요. 왕이 요구한 그대로 지켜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내는 그 길이 되기 때문에 그런데요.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왕은 그리스도 예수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와 그리스도 되게 하신 예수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도 주의 말씀을 온전히 따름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나만 받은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라고 먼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이다라는 거예요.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된 자를 위한 사랑의 실천이 그래서 요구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에서 실천해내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이 땅 가운데서 이뤄내는 모습이 되는 이유입니다. 그러니 왕의 요구를 절대 내 생각으로 재단하지 마십시오. 온전히 수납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낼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 은혜를 온전히 누리실 수 있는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